저는 질 뻔했으니까
아니, 잠시만요. 당신 이렇게 소화할 수 있어, 안경? 난 솔직히 어울리죠? 어울리죠? 이렇게 소화할 수 있어? 저기요. 못 봤어요.
거울, 거울.
원래 거울을 안 봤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감 있는 겁니다. 근거 없는 자신감.
자신감 넘치는 거 좋은 거야. 아니, 왜냐면은 낸시 다 너 해.
맞아요. 오케이.
이거 백타가 겹쳐 이거 진짜.
저부터 해요?
너부터 해. 반전으로. 그죠?
자,
그리고 6 나오고 1 나오면 이제 꼴찌.
저부터 하는 건가요?
자, 이거 살짝 밀어줄게요. 나윤이 앞에 가비 꺼버렸어요.
와, 진짜 안 보인다. 이거는 시력을 망치는 안경이에요.
던져주세요.
오! 와! 높아, 높아, 높아! 여러분, 5입니다.
그래도 그거보다 더 높은 수가 있어.
오!
오! 빨리 던져주세요. 빨리 던져주세요.
마법의 안경이었어!
아, 빨리 붙이고 빨리 떼기예요?
손을 안 떼고 얼굴 이렇게 포스 이렇게 떼는 거죠.
아,
그러니까 근데
떼고 얼굴 이렇게 포스 이렇게 떼는 거죠.
네, 이게 저 안 보여가지고요. 네네. 그래서 자, 1라운드는 3대3 대결이에요. 그리고 2라운드는 1대1 대결로 순위가 결정됩니다.
야.
그래서 이렇게 3대3으로 팀을 이렇게 나눠서 먼저 이렇게 하면 되고, 여기서 이렇게 한 사람 이렇게 1등 하면 돼요.
5개만 붙이는 거죠?
이해했죠? 잠시만. 갑의 혜택.
아.
앉은 상태에서 하는 건가요?
네네, 앉은 상태.
앉은 상태에서.
준비.
저 앞다리를 안, 앞다리를 안.
오, 뭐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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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됐어. 이거 머리카락으로 한 거 아니야, 다.
우와.
이게 머리카락 한 거예요?
우와.
아니, 나 괜찮아. 아인 1등, 아인 1등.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, 돼요, 돼요.
이거 뭐야, 왜 안 들려?
오, 되게 잘 붙였다.
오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아, 이거
오, 에치.
잘 안 붙었는데 되게 떼는 거는 어렵네.
에치!
아, 머리 어지러워.
아, 지금.
와, 아인이가 진짜 잘 뗐다.
아, 저 공기가 부족해요.
오,
야, 이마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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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돼.
어머, 어머, 괜찮으세요? 어머, 어머, 어머.
<laughs>
아!
아, 나
안타깝게도. 2등 낸시.